뭔 소리가 자꾸 나는데? 설마 그 옛날 그 산타인가? 오! 오! 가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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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비켜! 다 비켜! 산타! 산타 선생님! 여깁니다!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아, 선생님 같이 가요! 아, 빨리! 선생님 같이 가요! 선생님 잠시만요! 같이 가! 그래, 내가 알던 이벤트라니까 이게? 산타 이벤트? 아, 너무 멀어. 아, 나 가고 싶은데. 떨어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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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다. 저거, 저거, 저거. 간다, 간다. 오케이. Let's go. 아, 권총 들고 나올 걸 그랬어. 아니야, 지능 플레이를 하면 또 이길 수도 있지. 오케이, 버섯. 이게 airdrop이랑 좀 다르게 은근히 좀 빨리 떨어져서. 어딨어? 저긴가 봐. 저긴가 보다. 엄청 싸, 엄청 싸운다. 산타 선물 받으려고 아주. 됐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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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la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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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lax.
Relax. 아, 야, 그렇게 멀리서 쏘는 게 어딨냐? 안 가, 글로. 치사해서. 스크랩 200개는 건졌네, 그래도. 얘는 안전구역이고. 여기 시체가 뭐 이렇게 많아? 아무것도 없네, 이 친구들. 야, 저리 가. 야, 치사하게 아이템 저장하고 나오는 거 봐. 사람이냐, 그러고? 야, 너네가 Hey, bitch! Hey, bitch! Come on! 어? Come on! Come on, bitch! Come on, bitch! I'm dying, what the fuck? Why killed me? Why killed me? 응, 낚였지? <laughs> Dumbass! <laughs> What the fuck? You fucking stupid, what the fuck? <laughs> Come on! Come on, bitch! Hey, come on! <laughs> Wow, wow! Oh, so delicious! What the fuck? Wow! Wow, so delicious! Wow! Why are you looking at?
Why you hiding in the safe zone?
Why are you looking at? Hey.
Come out if you wanna fight, bitch.
Hey, little. Okay.
Shut the fuck up, come on.
I'll be right there. Come on. Come, hey, come upside. Fucking bitch.
Pussy, pussy.
You are so fucking bitch.
Stop talking and come out.
<laughs> I'm going home.
What the fuck, you're hiding in the safe zone, bitch.
Goodbye. Little pussy.
Yeah, fun. Goodbye.
Goodbye.
Hey, komm.
Thank you for gift. 아, 한숨 쉬고 와야겠다. 저 자식들이 따라올지도 모르니까 재활용하고 퓨즈 좀 모아볼까? 아, 경건한 마음으로 앉아보자. 5 나왔어? 아, 10초. 3, 3, 3, 5, 3, 5, 5, 3, 3, 3, 5, 1 개, 3. 3! 야! <laughs> 아, 기다려봅시다. 커피 한잔하고. 아, 아우, 시원해. 제발, 제발! 아! 아씨. 아, 한 칸 차이로.
아, 1이 많이 나오긴 하는데. 반반 가자. 제발 3. 아니야, 혹시 몰빵해. 3이랑 5에. 하...
Whoa, this guy in bandit.
뭐야? Hello? 제발. Hi? Do you have a scrap? 아, 제발, 제발, 제발. 뺏어야 돼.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어. 아이, 그 눈치챘네, 씨. 아, 뭐야, 이게. 뭐 저런 게임이 다 있어. 여기 와서 얻은 게 뭐야? 파이프 4개? 참, 어이가 없네. 왜 또 멀어, 이렇게. 오케이, 이 스크랩 60개 벌써. 오케이. 스크랩 다시 200개 모았네. 그럼 쌤쌤이지. 봅시다. 파밍템 엄청 많이 가져왔네. 잘하면. 아이, 조금 모질라네. 도박만 안 했어도, 씨. 에이. 곰. 곰. 포근해 보이잖아. 그리고 광석 파밍을 좀 해줍시다. 광석 파밍을 해주고, 어머! 상자잖아? 오케이, 중간 상자. 중간짜리 3개, 2개나 나왔네? 파밍을 조금 해주고 작은 집들을 좀 빨리 털어봅시다. 동굴? 이런데 동굴이 있었어? 아, 정말. 그럼 또 아이고 아이고, 갔다 와야지 또.
뭐야? 뭐야 이게? 누구 들어갔나 안에? 아닌 것 같은데? 아이고, 오케이. 왜 불이 밝혀져 있어? 뭐야, 함정이잖아. 몇 개냐면 15개가 아니고 20개. 13개 2번. 집에 가자.